안녕하세요. 저는 써니푸드 모던 샤브하우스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영광 점장입니다. 사실 로봇 산업이 좀 많이 발전을 하고 여러 가지 성과를 많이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고객들과의 접점에서 여러 가지 변수가 발생이 됐을 때 과연 이 로봇이 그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서비스를 할 수 있을지 좀 많이 궁금했었고요. 기대도 많이 했었고요. kt 같은 경우는 뭐 통신 회사이기도 하고 케이티에서 로봇을 판매한다고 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신뢰가 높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로봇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통신이 좀 원활하게 되어야지만 잘 돌아간다는 소리도 많이 들었고요. 그래서 kt 로봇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고객에게 서빙하는 업무를 직원들 대신에 하고 있고요. 상대적으로 동선이 좀 긴 테이블에 대해서 로봇이 직원 대신에 서빙을 하다 보니까 직원들의 약간 노동력이 좀 많이 감소가 됐고, 그로 인해서 로봇 사용에 대한 만족도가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매스컴을 통해서 서빙 로봇에 대한 홍보가 활발해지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도 서빙 로봇을 보고 싶어서 매장에 방문해 주시는 경우도 많고요. 로봇을 사용함으로써 직원들이 좀 더 편해지고 그 편해진 시간에 고객님들한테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더 많아지면서 고객들의 만족도가 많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로봇을 사용하면서 긍정적인 효과가 더 많이 나타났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면에서 서빙 로봇을 추천드립니다.